안녕하세요. 나다킴이에요. 오늘은 이번 주 코스트코 어떤 신상품들이 들어왔는지 보러 왔는데요. 꽤 괜찮은 제품들이 많이 보이더라고요. 자, 그럼 어떤 제품들이 새로 들어왔는지 같이 한번 구경 가볼게요. 벨라에서 나온 slow cooker 새로 나왔네요. 작은 사이즈, 큰 사이즈 두 개 세트 들어있는 박스고요. 이거 이날 사람들이 엄청 사가더라고요. 투 쿼터 그리고 식스 쿼터 두 가지 사이즈고요. 안에 pot이랑 글라스 뚜껑은 dishwasher safe한 제품이라고 하네요. 이거는 작은 사이즈인데요. 디자인도 심플해서 깔끔하네요. 큰 사이즈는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저는 slow cooker를 쓰지 않는데요. 이거 쓰신 분들은 엄청 유용하게 잘 쓰신다고 하시더라고요. 정말 그런가요? 지금 두 개 묶음 세트 가격은 오십구 불 구십구 센트네요. Noodle bowl 들어와 있네요. 디자인은 이렇게 네 가지 다른 스타일이고요. 보시는 것처럼 꽤 넓고 크더라고요. Made in Japan이고요. 이렇게 여러 가지 다른 모양이고요. 생각보다 이쁘더라고요. Dishwasher microwave safe한 제품이고요. 무게는 가볍다고 하네요. 사이즈는 넓이가 이십일 센티미터고 높이는 팔 센티미터예요. 지금 네 개 들어있는 박스고요. 가격은 이십구 불 구십구 센트네요. 컴백에서 나온 미니 더치 오븐 네 개 세트가 나와 있네요. 이 제품은 네덜란드에서 만든 제품으로 백 퍼센트 재활용된 소재로 만든, 거기에 에나멜 처리가 된 주물 냄비 만드는 회사로 유명한데요. 디자인도 이쁘고 너무 귀엽네요. 사이즈는 십이 센티미터로 작은 사이즈고요. 가스, 전기, 세라믹, 인덕션, 오븐 다 사용 가능한 제품이에요. 색상은 이렇게 red, 오렌지, 블랙 세 가지 컬러 있고요. 가격은 삼십구 불 구십구 센트네요. 스타우브 무쇠 냄비도 나와 있네요. 색상은 red 한 가지 나와 있고요. 사이즈는 사 점 칠 리터짜리예요. 사실 주물 냄비는 다 좋은데 너무 무겁잖아요. 저도 르쿠르제 무쇠 냄비 이 정도 사이즈가 있긴 한데요. 너무 무겁다 보니 잘 안 쓰게 되더라고요. 정말 가끔 특별한 날에만 쓰게 되는 것 같은데요. 스타우브는 다들 아시겠지만 프랑스 제품이고요. 지금 이 제품 가격은 백구십구 불 구십구 센트네요. Food storage 세트 박스 나와 있네요. 보통 이런 경우 디스플레이를 해놓은데요. 이 제품은 아직 꺼내놓지를 않았더라고요. 플라스틱 제품이고요. 백 퍼센트 leak proof가 된다고 하네요. 뚜껑 포함해서 열여섯 piece 들어있는 박스고요. 비피에이 free 제품이에요. Microwave, freezer, dishwasher 다 safe한 제품이고요. Made in 유에스에이고요. 지금 삼백 밀리리터짜리 두 개, 칠백육십 밀리리터짜리 세 개, 일 점 일 리터짜리 세 개 이렇게 들어있는 박스예요. 가격은 삼십구 불 구십구 센트네요.
그린팬에서 나온 jewel 세라믹 non-stick 프라이팬 세트 나와 있네요. 오븐용으로도 사용할 수 있는 팬이고요. Dishwasher safe한 제품이에요. 모양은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인덕션에서도 사용 가능한 제품이에요. 사이즈는 팔 인치, 십 인치, 십이 인치 이렇게 세 가지 있고요. 다이아몬드 들어간 피에프에이에스 free 제품이에요. 한마디로 유해 물질이 없는 천연 세라믹 코팅으로 되어 있다는 건데요. 저도 원래는 늘 코팅 후라이팬을 사용했는데요. 자꾸 코팅이 벗겨지는 거 보니까 안 좋은 것 같더라고요. 건강 생각해서는 이런 세라믹이나 스테인리스 스틸 팬으로 다 바꿔야 될까 봐요. 지금 이 제품 세 개 세트고요. 가격은 육십구 불 구십구 센트네요. 텀블러 세트 들어왔네요. 칠백 밀리리터 두 개들이 세트고요. 이렇게 손잡이가 달린 텀블러예요. Dishwasher safe한 제품이고요. 여덟 시간 따뜻함을 유지한다고 하네요. Cup holder에 fit한다고 하네요. 어떤 건 잘못 사면 cup holder에 안 맞는 게 있더라고요. Adjustable flow lid로 음료나 물이 나오는 양을 조절할 수 있다고 하네요. 지금 두 개 세트 가격은 이십구 불 구십구 센트네요. 이 제품은 wood 도마인데요. 이거는 예전부터 있던 제품이에요. 혹시 이거 사용하신 분 있으신가요? 이 정도 사이즈 wood 도마는 꽤 무게가 나가더라고요. 이 제품 역시 꽤 무거운데요. 저도 하나 바꿔보려고 하는데 또 너무 무거운 거는 좀 불편할 것 같더라고요. 지금 이 제품 사이즈는 가로 십팔 인치, 세로 십사 인치, 두께는 일 점 오 인치인데요. Made in Canada 제품이고요. 이렇게 클리닝 하는 법도 나와 있네요. 지금 가격은 사십구 불 구십구 센트네요. 쿠친아트에서 나온 small appliance 세 개 세트가 이렇게 나와 있네요. 이 제품은 커피 메이커, 블렌더, 토스터 이렇게 세 가지 세트고요. 커피 메이커는 이십 온스 머그 fit한 제품이라고 해요. Keurig 커피 캡슐이 포함되어져 있다고 하는데요. 몇 개 들어있는지는 안 나왔네요. 그리고 칠백십 밀리리터짜리 personal blender고요. Two piece 들어가는 토스터기 이렇게 세 가지예요. 삼 년 limited warranty가 있다고 하네요. 이 제품은 혼자 사시는 분들한테는 괜찮을 것 같은데요. 지금 세 개 세트 가격은 구십구 불 구십칠 센트네요. Toilet brush 세트 나왔네요. 두 개들이 세트고요. 이렇게 뚜껑이 달려 있어서 좋은데요. 이렇게 브러쉬 끝부분이 뾰족해야지 toilet 안쪽 부분이 잘 닦이더라고요. 솔이 그냥 동그란 거는 안쪽 사이는 잘 안 닦이더라고요. 지금 두 개 들어있는 세트고요. 가격은 십구 불 구십구 센트네요.
Bath mat 나와 있네요. 사이즈가 꽤 길더라고요. 컬러는 light brown, navy, light gray, white 이렇게 네 가지고요. 만져보니까 엄청 보들보들 하더라고요. 사이즈는 가로 구십일 센티미터, 세로 오십오 센티미터고요. 지금 가격은 십팔 불 구십구 센트네요. Sheepskin rug 나와 있네요. 오스트레일리아와 뉴질랜드산 백 퍼센트 sheepskin이라고 하는데요. 색상은 아이보리부터 gray, dark brown 다양하게 있는데요. 저는 다 좋은데 세탁이 걱정되는 건 저만 그런가요? 이거 이날 많은 여성 Canadian 분들이 관심 있게 보시더라고요. 보니까 드라이 클리닝 해야 된다고 나와 있는데요. 와, 이거 배보다 배꼽이 더 크겠는데요. 사이즈는 이십사 인치에 사십일 인치 정도 된다고 하고요. 가격은 삼십칠 불 구십구 센트네요. 미세스 메이어스 hand soap이 들어왔네요. 이 브랜드는 친환경 브랜드인데요. 주방 세제부터 세탁세제, 청소용 세제, 이렇게 hand soap까지 다양하게 많이 나와 있죠. 아마 미세스 메이어스 제품 많이 쓰실 텐데요. 파라벤, 계면활성제, 화학성분, 인공색소 다 안 들어가져 있는 친환경 소재로 만들어졌고요. 지금 이 hand soap은 사백칠십삼 밀리리터짜리 네 병 들어있는 세트고요. 라벤더, 레몬향 두 가지예요. Essential olive oil, 알로에 베라 추출물로 만든 soap이고요. 지금 네 병 세트 가격은 이십삼 불 구십구 센트네요. 아비노에서 나온 oat moisture gel 크림 나와 있네요. 사십팔 그램짜리 두 개 묶음이고요. 이 제품은 특히 피부를 진정시켜주고 피부 장벽을 보호하는 데 도움을 준다고 해요. 민감한 피부를 가지신 분들한테 괜찮을 것 같은데요. Non 지엠오 oat를 사용했다고 하고요. 파라벤, fragrance, alcohol free 제품이고요. 화학 성분이 안 들어가져 있는 제품이에요. 지금 두 통 묶음의 가격은 삼십구 불 구십구 센트네요. 다들 캐나다에서 화장솜 어떤 거 쓰시나요? 이 제품은 새로 나온 제품은 아니고요. 기존에 판매하고 있는 제품인데요. 저도 이거를 그때 코스트코에서 세일할 때 구입해서 쓰고 있는데요. 저는 너무 안 좋더라고요. 일단 화장솜이 너무 두껍고요. 그래서 토너를 묻히면 화장솜에 너무 흡수가 돼버려요. 제가 캐나다에서 화장솜 여러 군데 거 사봤는데 여기 캐나다는 왜 그렇게 화장솜들이 다 두껍죠? 한국처럼 얇은 화장솜을 못 본 것 같아요. 달러라마에 그나마 한국 거 비슷하게 생긴 화장솜을 써봤는데요. 그것도 그렇게 좋지는 않더라고요. 혹시 화장솜 추천해 주실 분 있으신가요? 이 코스트코 화장솜 백 개 든 화장솜 여덟 개 팩 세트인데요. 가격은 십칠 불 구십구 센트인데 그렇게 추천은 안 하고 싶은 제품이에요. 혹시 구입 계획 있으신 분들 참고하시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케라틴 샴푸 컨디셔너 제품이 새로 들어왔네요. 이 제품은 이태리 브랜드고요. 손상된 모발 전용 샴푸라고 하는데요. 파라벤, 실리콘 안 들어가져 있는 제품이고요. 일 리터짜리 샴푸 컨디셔너 세트고요. 지금 가격은 이십사 불 구십구 센트네요. 콜롬비아 여성용 겨울 자켓이 새로 들어왔네요. 아이보리, 블랙 두 가지 컬러고요. 되게 여성스러운 디자인이더라고요. 허리 라인이 살짝 들어가는 스타일이고요. 이 아이보리 컬러는 모자에 이렇게 부드러운 그레이 컬러 털이 달려 있어요. 안에는 이런 식으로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거는 지금 블랙인데요. 블랙도 지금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이 제품 가격 대비 꽤 괜찮은 것 같아요. 허리 라인 옆에서 보면 이런 식으로 허리 라인 잡혀 있고요. 사이즈는 스몰부터 투 엑스 라지까지 있어요. 가격은 팔십구 불 구십구 센트네요. 남성용 콜롬비아 자켓도 나와 있어요. 남성용은 네이비, 블랙 두 가지 컬러고요. 모자가 안 딸린 이렇게 그냥 민자 스타일이에요. 블랙 컬러 이렇게 생겼고요. 사이즈는 스몰부터 투 엑스 라지까지 있어요. 가격은 팔십사 불 구십구 센트네요. 이 제품은 지난번에 소개 한번 해드렸었는데 그때는 네이비 컬러만 있었는데 이렇게 그린이랑 아이보리도 같이 들어왔더라고요. 여성용 집업 자켓인데요. 부드러운 플리스 양털 같은 재질이에요. 엄청 따뜻하고 소프트하게 보이는데요. 아이보리 컬러가 참 이쁘더라고요. 사이즈는 스몰부터 엑스라지까지 있는데요. 지금 여기 매장은 미디움 사이즈가 없나 봐요. 가격은 이십이 불 구십구 센트예요. 남성용 팀버랜드 하이커 부츠도 나와 있네요. 이렇게 목이 살짝 올라온 스타일이고요. 색상은 이 브라운 컬러 한 가지더라고요. 워터프루프 제품인 것 같은데요. 바닥은 이런 식으로 되어 있네요. 사이즈는 슈즈 사이즈 팔부터 십삼까지 있고요. 지금 가격은 육십구 불 구십구 센트네요. 이 제품은 한동안 안 나오다가 다시 나오기 시작한 것 같은데요. 코스타도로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 오일이에요. 이태리에서 올리브 오일로는 삼 대 브랜드 중 하나로 꼽힐 만큼 엄격한 품질 관리로 유명한 회사 건데요. 필터링을 하지 않아 높은 영양소와 풍부한 맛을 가지고 있다고 해요. 저온 추출 방식으로 영양소 손실을 최소화하고 친환경 공법으로 제조했다고 하는데요. 특히 화학적 정제 과정 없는 백 퍼센트 압착 올리브유라고 해요. 일 리터짜리 두 병 들어있는 세트고요. 저는 예전에 이거 크리스마스 선물로 지인들한테 선물했던 기억이 나요. 선물용으로도 꽤 괜찮은 것 같은데요. 가격은 이십오 불 구십구 센트네요.
이 제품은 organic lentil veggie soup인데요. 새로 들어왔더라고요. Plant base로 된 protein이 들어가져 있는 비건 제품이고요. Gluten free, 방부제 free 제품이에요. Ingredient 보시면 유기농 lentil, 양파, 당근, 샐러리, 감자, 토마토, 시금치, green bean, 올리브 오일, sea salt, 발사믹 식초, 향신료, garlic, 레몬 주스 이렇게 들어가져 있는 꽤 건강한 유기농 스프예요. 지금 삼백구십팔 밀리리터 여덟 개 캔 들어있는 박스고요. 가격은 십육 불 구십구 센트네요. Hawaiian Sun 마카다미아 초콜릿 새로 들어왔네요. 이 제품은 하와이 놀러가면 필수로 사와야 되는 초콜릿이죠. 이 초콜릿 사실 너무 맛있는데요. 지금 오백육십칠 그램짜리 큰 박스고요. 가격은 이십육 불 구십구 센트예요. 이것도 선물용으로는 괜찮을 것 같은데요. 근데 내 돈 주고 내가 사 먹기에는 가격이 너무 부담스럽죠. 크리스마스 카드 세트 나와 있네요. 크리스마스 쇼핑 준비도 미리미리 해야 되는데요. 네 가지 다른 디자인이 이렇게 있고요. 열 개씩 총 사십 장 들어있는 세트예요. 가격은 십오 불 구십구 센트네요. 크리스마스 리본 세트도 나와 있네요. 여러 가지 크리스마스 분위기 디자인 이렇게 되어 있고요. 하나에 사십오 점 칠 미터짜리 리본이에요. 가격은 구 불 구십구 센트네요. 크리스마스 wrapping paper도 이렇게 묶음으로 나왔네요. Double side gift wrap이고요. 세 가지 다른 디자인 묶음 세트예요. 디자인은 이렇게 다양하게 있고요. 지금 세 팩 묶음, 가격은 십구 불 구십구 센트네요. 오늘 코스트코 신상품들 같이 알아봤는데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그럼 저는 조만간 big sale템들로 금방 다시 찾아뵐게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